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大家好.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화장품의 분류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매일 쓰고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화장품은 주 목적이 사람의 신체를 청결히 하고 그리고 미화를 시키고 매력을 증진을 시키고 또 용모를 변화시키고요. 또는 피부 혹은 모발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신체 도포 그리고 산포 등에 사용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약사법에 의하면 화장품은 의약품, 의약외품, 화장품, 의료용구 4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최근에는 보통 화장품 카테고리 안에 의약외품을 분류시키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약국에 가시면 그 약도 판매를 하지만 매대나 진열장에 보시면 화장품 판매하는 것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약사법에 의거해서 화장품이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사들도 화장품을 판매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최근에는 의사들이 화장품 판매 및 개발을 해서 직접 화장품 브랜드를 만들어서 화장품을 판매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요 포인트인 화장품의 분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화장품은요, 크게 큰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총 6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스킨케어. 이제 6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스킨케어가 있고, 두 번째는 메이크업, 세 번째는 바디, 네 번째는 헤어, 다섯 번째는 구강, 여섯 번째는 이제 방향 화장품으로 이제 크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화장품의 분류는 피부에서부터 향수까지 모든 전 제품을 이제 망라하고 있는데 되게 방대하거든요. 그리고 그 안에서도 또 여러 가지 카테고리로 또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요, 스킨케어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스킨케어는 또 세 가지로 또 분류가 되거든요. 첫 번째는 세정, 그러니까 폼 클렌징 뭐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정돈을 하는, 피부결을 정돈을 하는 화장수나 스킨, 그리고 이제 마사지 크림 같은 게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피부를 보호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로션 같은 거나요, moisture 크림, 수분 크림, 그리고 유액을 말하는 거고요.
이제 스킨케어는 이렇게 세정과 정돈 보호의 측면에서 이제 더 업그레이드 돼서 기능적인 화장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어 있지만 이 카테고리는 이제 바뀌지가 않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이크업 제품으로 넘어가면 메이크업은 또 두 가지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베이스고요. 두 번째는 포인트거든요. 베이스는 이제 파운데이션이나 백분을 말하는 거고요. 뭐 이 파운데이션에서 업그레이드된 이제 비비크림 같은 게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포인트 메이크업은 눈썹이나 뭐 눈, 그리고 입술 같은 이제 색깔을 주는 이제 그런 메이크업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립스틱, 아이섀도우, 아이라이너, 그리고 손톱, 네일 에나멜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body care 화장품을 넘어가면 이제 body care도 이제 총 4가지, 5가지 정도로 분류가 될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목욕입니다. 목욕은 비누와 액체 세정용 입욕제를 말하는 거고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고 있는 그 손 비누 같은 경우도 또 핸드 워시 같은 경우도 body care 화장품에 속하기도 하고요. 최근에는 핸드 워시 제품 같은 경우 알코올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제품들은 또 의약 외품으로 또 나누어서 이제 출시가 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자외선을 방어하는 이제 기능이 있는 선크림이나 선 오일, 선 스틱 모든 제품들이 이제 body care 이제 자외선 방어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제한을 하거나 방치, 이제 땀을 방지하거나 냄새를 덜 나게 하는 데오드란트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걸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탈색과 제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탈색과 제모는 이제 색을 연하게 하는 기능이 있고요. 제모는 털을 뽑는 기능이 있잖아요. 면도 제품도 포함이 되고요. 털을 뽑아내는 왁싱 제품들도 전부 다 이 body care 화장품으로 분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방충 기능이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 방충 기능 같은 경우는 모기 기피제 같은 경우는 의약품이기도 하고 아닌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카테고리 자체가 아직까지는 화장품에도 속할 수가 있어서 일반 화장품 판매업자도 판매를 할 수 있고요. 꼭 약사들만 판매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방충 로션이나 스프레이 제품들도 화장품에 속하기 때문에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헤어케어 제품입니다. 이제 스킨케어 다음으로 가장 많이 쓰는 제품들이 보통 헤어케어 제품인데요. 헤어케어는 크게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두발, 머리카락이고요. 하나는 이제 두피를 나누어질 수 있거든요. 이제 두발은 세정과 트리트먼트, 정발, 퍼머넌트 웨이브, 염모, 탈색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는데, 이제 세정 기능은 이제 샴푸를 말하면 되고요. 요즘엔 샴푸 중에서도 또 이제 탈모 기능이 강화된 탈모 샴푸가 나올 수 있고요. 또 업그레이드 돼서 이제 염색 기능이 있는 염색 샴푸도 이제 출시되어 있고요. 트리트먼트 제품 같은 경우는 린스와 헤어 트리트먼트 제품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정발 기능이 있다는 거는 머리를 정돈하고 스타일링 한다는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헤어 오일이나 포마드, 뭐 무스, 리퀴드 제품, 뭐 스프레이 제품 그런 것들 모두 포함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퍼머넌트 웨이브는 이제 파마를 하는 이제 미용실, 헤어샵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퍼머넌트 웨이브 로션 1제와 2제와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염모와 탈색 말씀드렸잖아요. 헤어 칼라, 헤어 브리치, 칼라 린스도 있고요. 염색 샴푸 모두 포함하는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두피용인데요. 이제 두피는 육모와 양모가 있는데 머리카락이 빠지지 않게 하는 기능과 머리카락이 자라게 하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육모제와 헤어토닉 제품이 있고요. 트리트먼트 제품은 두피를 정화시키고 또 트러블을 뭐 정화시키고 트러블을 좀 진정시키는 이런 scalp 트리트먼트 제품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구강용인데요. 다섯 번째 구강용 화장품은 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게 치약이고요. 그 다음에 구강청량제라고 해서 가글 제품, mouthwash 제품들이 다 구강용 화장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생각할 때 가글 제품이 의약품인가 화장품인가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제품들이 모두 화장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의약 외품으로도 또 출시가 되어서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하다는 점 아시면 좋겠고요. 이제 끝으로 마지막에는 방향 제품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향수나 오데코롱 제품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향수도 요즘은 되게 다양한 제품으로 많이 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오데코롱도 뭐 계절별로 좀 여러 가지 향으로 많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품은 분류가 총 6가지로 되어 있지만 우리 일상생활에서 되게 방대하게 그리고 넓게 그리고 어린아이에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누구나 다 한두 가지씩 아니면 혹은 하루에 한 20가지 이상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일상생활 깊숙하게 자리 잡은 화장품이 최근에는 점점 좋아지고 또 기능들이 정말 업그레이드 돼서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요즘 새롭게 출시되는 화장품의 최신 이제 성분 트렌드를 좀 살펴보고요. 또 실제로 피부관리실이나 피부과에서 어떻게 화장품들이 응용이 되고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我想大家都快乐。再见，谢谢。 감사합니다.